올해 땅끝마을에서 해맞이를 시작으로 해남 방문의 해를 선포한 해남군. 오는 이십구일 달마고도 걷기 행사와 뒤이어 땅끝 매화축제를 열어 관광객 유치를 위한 포문을 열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신종 코로나 여파로 결국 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제 축제를 하게 되면 미리 뭐 한 달 이상 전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여건이 안 될 것 같아서 결국 축제 추진위원회하고 합의하에 어, 취소, 어렵게 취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교통 편의 어, 정리를 위해서 아마 나와서 근무를 하시게 될 거고 어, 간단한 안내판 정도는 저희가 같이 하려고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땅끝 매화축제는 지난해에도 조류 인플루엔자의 여파로 열리지 못했습니다. 전남 지역 지자체들이 많은 인원이 모이는 각종 대규모 행사나 공연을 줄줄이 취소하거나 연기하고 있습니다. 여수시와 고흥군은 이달 이십이일 예정된 여수고흥 연육연도교 개통기념 전국 마라톤 대회를 연기했습니다. 여수시는 마라톤 대회를 비롯해 여수 오픈 테니스 대회 등 체육 행사도 연기했습니다. 광양시 역시 매년 백오십만 명의 관광객이 몰리는 매화축제를 올해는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신종 코로나 확산으로 사월과 오월에 있을 축제와 대형 행사까지도 취소 여부를 고민하고 있다는 것. 목포시의 경우 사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열기로 한 유달산 봄축제 개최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 오월로 예정된 도내 봄축제들은 아직 취소되지 않고 일단 예정대로 진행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신종 코로나 확산세에 따라 개최 여부는 매우 유동적입니다. 전남 지역 봄축제나 행사에는 매년 수만 명에서 수십만 명이 찾아와 지역 경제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쉽게 취소하기 어렵다는 것. 그러나 신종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지 않고 지속되면 사월과 오월 행사에도 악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희창입니다.